이 세상에는 다 분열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모든 것들이 다 분열되어 있는데 어, 똑같이 또 하나로 묶어져 가는 것들이 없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로 묶여있는 문화처럼 되어 있는 것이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은 온 세계가 전통이나 종교를 떠나서 이 메리 크리스마스, 이 성탄절에 대한 모든 축제의 것을 가꾸고 만들어 가는데 그것이 문화처럼 돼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탄절을 축하하는 장식을 만드는데 그럼 왜 이 뭐 어, 공산권이나 또는 타종교권에도 이 아주 이 성탄절의 장식을 왜 만들까 생각해 보면 즐거움이라는 겁니다. 아주 어, 즐거움이 넘친다는 거예요. 이 성탄절 그러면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나신 때라고 이야기도 하지만 그들의 생각에는 즐거움이 있는 때라는 것입니다. 이 즐거운 성탄절이 문화로 온 세상을 통일시킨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탄절 예수님이 오신 이 땅의 모든 목적은 통일하게 하시려고. 할렐루야. 우리가 요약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나누어진 마음을 하나로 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통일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은 에스겔, 에스겔 선지자에게 환상을 주어서 남과 북이 연합하고 통일되게 할 것에 대한 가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막대기라는 것을 세웠다는 것이죠. 유다의 막대기와 이스라엘의 막대기. 성경에는 막대기라는 것이 여러 가지 많은 표현이 있지만 이 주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호리라는 그 왕의 지팡이를 통해서 주권을 상징하는데 남 유다와 북 이스라엘의 주권을 묶어서 왕이 될 것인데 그 왕이 다윗이고 그리고 이제 목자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시는 은혜를 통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인자야 너는 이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묶어서 이제 하나 되게 하는 이 하나님의 영적 가치를 이제 선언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남과 북이 동과 서가 통일되게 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왕으로 오셔서 주권을 통일시키시고 우리를 백성 삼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십육 절과 십칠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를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할렐루야. 마지막 같이 읽겠습니다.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할렐루야. <clears throat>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막대기가 돼서 이제 하나 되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주권을 하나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막대기는 자기 혼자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막대기를 가지고 있다가 땅에 던지니 뱀이 됐습니다. 그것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이죠. 그런데 막대기가 되었을 때는 막대기는 주인의 손에 의해서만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유다와 에브라임 남과 북의 주권을 여호와께서 묶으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막대기처럼 온전한 주님의 아름다운 역사, 왕이신 그분께 모든 것들을 맡기면 그 막대기가 하나님의 주권의 통치의 역사를 이루고 그리고 온 이스라엘을 하나 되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 그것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그 홀이, 유다의 홀이 이 땅에 임할 때까지 그 왕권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온 세상을 하나님의 주권으로 통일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의 족속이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통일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임재가 예수님의 오심이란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통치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즐거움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즐거운 이제 그리스도를 즐겁게 그리스도를 예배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탄절은 모든 것들로 하나님이 하나로 엮어가시는데 하나님의 주권에 이제 무릎 꿇고 그분을 왕으로 삼는 백성들은 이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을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게 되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루어지는 통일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믿음으로 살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번 성탄절에 왕이신 예수님을 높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을 보내신 여호와 하나님께 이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 왕으로 삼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말씀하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섬깁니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성탄절이 되어서 왕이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고 그 왕으로 말미암아 백성된 우리가 즐거운 삶을 살게 되는 이 성탄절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성탄절은 열국이 하나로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십삼 절과 그리고 이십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탄절은 모든 우상의 나라든 사상이 다른 나라든 전부 다 즐거움으로 통치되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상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니 이 성탄절의 즐거움이 증거되는 나라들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싱가포르에서 어, 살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이 싱가포르는 거기는 기독교 국가는 아니지만 이 성탄절기가 되면 십이월 일일부터 이제 마지막 삼십일일까지 온 도시를 성탄 장식으로 합니다. 물론 거기에는 예수님의 그 모습이나 뭐 탄생에 관한 것들은 아직 극히 작지만 온 도시를 화려하게 꾸밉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들어가면 그런 이제 사진이나 동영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기독교 국가는 아니지만 그들 속에 있는 성탄절의 그 즐거움으로 온 나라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그 장식하는 것을 통해서 온 사람들이 아, 성탄절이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놀라운 건 성탄절에 영화는 드라큘라 영화를 틀어주더라고요. 우리 대한민국 참 놀라운 나라입니다. 왜요? 기독교 국가가 아닌데도 이제 이 성탄절만 되면 방송국마다 예수님의 탄생의 영화와 예수님의 이야기와 예수님에 대한 가치로 온 나라의 방송을 뒤덮고 있으니 놀라운 나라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 성탄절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온 열국을 여호와 하나님이 이제 왕으로 보내신 예수님 때문에 열국을 하나로 묶으시고 내가 여호와라, 내가 하나님이라, 이 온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을 선언하는 위대한 통일의 성탄절이 매해마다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올해도 이 열국을 하나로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의 선언이 온 세계를 하나로 묶어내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이 에덴을 만드시고 한 나라로 아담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이제 분리되었습니다. 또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로 묶으시고 노아 방주를 통해서 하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로 만드시려고 했는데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모두가 흩어지고 언어가 달라지는 죄악 속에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열국에 흩어진 것들을 하나로 묶으시고 그 흩어진 에덴을 다시 하나로, 하나의 에덴으로 만드시는 그 예수님의 선언이 이 성탄절을 통해서 이루어졌으며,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말씀하시고 이 땅에 통치자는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이 땅에 참된 다윗 왕과 같이 목자로 보내신 이는 나 예수님인 것을 선언하시며 나는 선한 목자라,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선언의 아름다운 역사로 말미암아 이 모든 열국은 하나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흩어진 에덴을 하나의 에덴으로 하나의 천국으로 만드시는 역사가 이 성탄절의 역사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그 당시 이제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 마태복음에는 동방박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동방박사라는 것은 저 먼 동방에서 이제 찾아왔다는 것이죠. 그들이 같은 나라에서 왔는지 다른 나라에서 왔는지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 그 박사들이 하늘의 천문학을 연구하다가 모이기 시작했다라고 봤을 때 그들은 꼭 같은 나라에서 왔다 이렇게 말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의 박사들이 와서 예수님 앞에 경배하고 무릎 꿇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것은 예수님이 왕으로 오셔서 열국을 통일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며, 그리고 동방박사들로 인하여 이 열국이 하나로 묶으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그 모든 역사들을 천문학자들을 통해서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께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베들레헴의 모습을 봐도 그렇습니다. 베들레헴에 다 호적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삶을 보더라도 예루살렘과 나사렛에서 이제 삶을 살다가 베들레헴에 갔으니 이방인 다른 도시에 살던 사람들이 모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중심으로 해서 수많은 도시에 있는 다른 열국의 사람들, 다른 이제 지배 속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로 모여서 예수님이 탄생한 그날에 그들은 놀라운 기쁨을 함께 누렸을 것입니다. 야, 어떻게 호적하러 왔는데 아기가 태어나니, 야, 그 아기가 메시아래 메시아래 그러면서 큰 축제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저 랑카스타라는 미국에 가보면 큰 성막을 만들어 놓은 도시가 있습니다. 근데 그 도시에 아주 크게 만들어 놓은 이제 뮤지컬 극장이 있습니다. 그 극장에 이 크리스마스 절기에 가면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탄생의 이야기를 온통 영국을 보여주는데 그 영국의 하나의 주제는 가만히 보면 예수님이지만 온 동네가 탄생과 더불어서 축제의 즐거움이 그들 가운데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베들레헴에도 그랬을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먼 길을 오면서 지치고 호적하면서 이제 왜 갑자기 호적하나 하라는 그런 이제 불파, 불평과 불만이 있을 수 있었는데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그 아침에는 온 베들레헴에 있는 사람들이 야, 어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라고 그 모든 삶의 즐거움으로 바뀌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통치가 있는 천국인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즐거움 속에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열국의 동방박사들만 그랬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베들레헴에서 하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목자들에 의해서 천군 천사가 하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탄절은 열국의 그 모든 하나 되게 하는 것뿐 아니라 하늘과 땅이 하나 되게 하시고 하늘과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는 위대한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가시고 성령의 탄생의 사건, 성령을 탄생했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성령이 이 땅에 오시는 사건을 보면 모든 열국에 있는 백성들이, 경건한 유대인들이 각 나라에 살다가 이 유월절에 이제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던 이 사람들이 너희가 죽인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소리를 듣고 그들이 성령이 임하는 사건을 통해서 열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통치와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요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시요 그리고 성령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천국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통치의 나라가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이라는 것은 이 땅의 수많은 열국들을 하나로 묶으시고 흩어져 있는 민족을 하나로 묶으시고 이 땅과 천국을 하나로 묶으시고 그리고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성령으로 하나로 묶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나라의 역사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의 탄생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우리의 왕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 목자의 이제 동방박사들의 섬김처럼, 그리고 이제 한 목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목자로 인하여 이제 경배받으시고 나는 선한 목자라고 이제 선언하신 주님, 그것이 오늘 이 에스겔서를 통해서 예언됐을 뿐 아니라 창세기 사십구 장의 한 목자로 인하여 이스라엘의 이제 목자가 될 것을 선언한 목자의 역사와 유다지파의 한 홀에 대한 역사를 통틀어서 마태복음 일 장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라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이루어가고 있으며, 그것을 통해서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 삶 속에 풍족하게 이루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성탄절에 아이들을 즐겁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세대가 문제라 하는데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요, 교회 가면 성탄절에 가면 막 즐거웠습니다. 뭐가 즐거웠냐? 먹는 걸 줘서 즐거웠습니다. 또 연극을 하고 뭐, 뭐 노래를 하고 하면서 즐거웠습니다. 그런데 요사이 성탄절이 교회가 즐겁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먹는 게 집에 풍족하고, 그리고 이제 즐겁게 보여주는 많은 문화들이 이 핸드폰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성탄절의 즐거움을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 다음 세대의 즐거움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은 한 가지밖에 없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성탄절은 이 땅을 하나로 에덴으로 묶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게 하시는 예수님의 그 위대하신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만약에 미국보다 더 강한 나라가 된다고 하면 우리는 얼마나 즐겁겠는가라고 믿음을 가르치면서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어떤 나라보다 강하며, 이 땅에 어떤 왕보다 강하며, 이 땅에 어떤 나라보다 즐거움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칠 때 우리의 즐거움의 경험들이 자손들에게 물려지고, 그리고 세대 간의 통일, 민족 간의 통일, 하늘과 땅의 통일이 이 성탄과 함께 예수님의 탄생과 함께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골은 아직도 이제 그 초콜릿으로 만든 파이를 좋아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에서만 해도요, 이제 어, 어, 서울은 아니고 인천이라 요새 사람들이 인천을 인촌이라 그러더라고. 야, 나는 인천에 살면서 촌이란 얘기 처음 들었어요. 예, 근데 인천도 촌이라는 거예요. 서울만 서울이지. 서울 대단합니다. 대단한 서울. 예, 옛날에 뭐 사과나무에 종로에는 사과나무를 심었고 한 번도 사과나무 심은 건 못 봤지만 대단한 데가 서울입니다. 근데 이 인천이라 말하는 우리 교회에서도요, 교회에서 초콜릿으로 묻힌 무슨 파이를 주고 말입니다. 사탕을 주고 그러면요, 젊은 엄마들은 그런 걸 왜 주세요? 이래요. 유기농으로 된 것만 먹여야 된대. 너무 단 거 먹으면 집에서 주는 걸 안 먹는다고 주는 단 걸 못 먹게 해요. 여러분, 그래서 병이 많아졌어요. 요새 미세먼지 미세먼지 그러지 않습니까? 미세먼지, 우리는 그냥 흙 속에서 흙을 먹고 살았어. 미세먼지가 요새는 이제 공해 때문에 어렵긴 하지만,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는요, 배탈 나면요 황토흙도 먹이고요, 그런 경험이 있죠. 여긴 다 서울에서만 살았나 왜 이래? 여러분, 또 흙, 숟가루 갈아서 먹기도 하고요. 이야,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이 교회 학교에 그 많은 것들을 먹이려고 해서는 지금 교회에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 교회를 뭐 되게 하느냐? 아름다운 나라. 야, 교회가 미국보다 더 좋은 나라야. 아, 그런 게 어딨어. 와봐, 와봐, 와봐. 야, 너 우주선 타고 싶어? 교회는 우주선을 다 늘 타는 데야. 어떻게 알아요? 천국 가는 건데 뭐. 할렐루야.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것, 예수님의 탄생 때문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것. 다시 이 성탄절기에 아이들을 교회로 뭐 이제 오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열국을 하나의 통일로 만드시고, 그리고 그분이 왕이셔서 그 어떤 이, 나, 이 땅에 어떤 나라보다 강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 강한 왕, 하나님이 왕 되신 이런 백성이 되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위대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과 즐거움이 넘친다는 사실을 우리가 간증하고 나눌 때 이 세대 간의 통일은, 통일은 이 성탄과 함께 이루어질 것을 분명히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성탄절과의 통일을 통해서 세대 간의 통일, 이제 나라와 나라의 통일, 문화와 문화의 통일, 그리고 남과 북과 동과 서의 통일, 그런 통일이 이 성탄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사오니 반드시 우리가 그것을 이뤄내는 우리 모든 성탄절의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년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뭐 여러 가지 많은 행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육이오 칠십 년이 되면서 저는 아, 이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이룰까? 그리고 이 땅에 정전이 이제 선언되고 휴전이었으니까 진정한 주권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역사와 그리고 진정한 이제 정치, 국방, 경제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자주적으로 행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국방에 관한 문제만큼은 미국에 의해서 다 우리가 거의 통, 통치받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이제 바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로 인해서 이 땅의 주권과 자주 국방의 역사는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처럼 기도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선언해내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키시는 나라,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라, 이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왕으로 섬긴 나라로 선언해내는 육이오 전쟁 칠십 년을 맞이하고, 그리고 이 두 개가 하나로 이루어지고 이스라엘 민족처럼 민족이 하나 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 되는 통일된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북녘 땅에는 수많은 교회 흔적들이 있습니다. 남한보다 훨씬 많은 복음화를 이뤘던 곳입니다. 그 기도와 피 흘림에 대한 흔적, 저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막대기와 이 남한의 하나님의 이 이스라엘 민족의 막대기를 하나로 합치시고, 그리고 전쟁 칠십 년을 맞이하면서 칠십 년은 성경 속에서 저 바벨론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해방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내년 칠십 년을 맞이하면서 이 휴전이 정전이 되고, 그리고 정전이 우리 민족의 자주 국방의 역사를 일으키며, 그리고 삶이 나눠진 삶이 아니라 남과 북이 대사를 이제 파견해서라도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삶이 통일되는 해가 되기 위해서 이번 성탄절에 주의 아름다운 이제 영광을 돌려내고 열국이 하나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왕이시는 나라가 되도록 우리 마음을 묶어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온 세상을 흩어진 에덴에서 회복된 하나된 에덴으로 되게 하신 그 즐거움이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온 세상과 여러분 마음속에 이 통일을 경험하고 왕이신 하나님, 왕이신 왕으로 통치하시는 거룩한 나라, 그 주권의 목자이시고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의 탄생을 아름답게 높이며 믿음의 삶을 통해서 이 성탄의 즐거움이 나로부터 온 세상에 퍼져가게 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